에스케이바이오팜은 최근 엔티에스알 원 타겟 방사성 의약품 후보물질인 에스케이엘 삼오오공일의 글로벌 개발 및 상업화 권리를 도입하며 방사성 의약품 시장 진입을 가속화하고 있습니다. 에스케이엘 삼오오공일은 다양한 고형암에서 과발현되는 엔티에스알 원에 결합하는 저분자 약물로 유사한 의약품 중 가장 효과가 높다고 평가됩니다. 이천이십오 년 말 이후 임상 일상에 돌입할 계획입니다. 또한 에스케이바이오팜은 테라파워 사와의 계약을 통해 고순도 액티늄 이이오를 안정적으로 공급받게 되어 RPT 사업의 필수적인 요소를 확보했습니다. 액티늄 이이오는 현재 공급이 매우 제한된 방사성 동위원소로 이번 계약은 안정적인 공급망 구축에 중요한 의미를 가집니다. 에스케이바이오팜은 추가적인 파트너를 통해 액티늄 이이오 공급망을 다변화할 계획입니다. 또한 기존 에스케이바이오팜이 가진 글로벌 수준의 화합물 설계 역량을 RPT 신약 설계까지 확장해 나가며 액티늄 이이오에 특화된 자체 RPT 플랫폼 기술도 구축할 계획입니다. 에스케이바이오팜은 RPT 신약 개발 역량을 강화하기 위해 국내 유일의 글로벌 수준 방사선의학 전문 기관인 한국원자력의학원 케이아이알에이엠에스와 엠오유를 체결해 연구 협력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최소 두 개 이상의 추가 후보물질 도입을 추진하며 이천이십칠 년까지 글로벌 leading RPT player로 자리매김하기 위한 삼 개년 계획을